KastKing-Spartacus, Spartacus Plus 낚시 릴, 베이트 캐스팅 릴 듀얼 브레이크 시스템 릴 eight KG Max Drag 십일 플러스 일 BBs 육, 삼 대 일 고속 이만 삼천이백구십칠 원 육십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astKing-Spartacus, Spartacus Plus 낚시 릴, 베이트 캐스팅 릴 듀얼 브레이크 시스템 릴 eight KG Max Drag 십일 플러스 일 BBs 육, 삼 대 일 고속 이만 삼천이백구십칠 원 육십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astKing-Spartacus, Spartacus Plus 낚시 릴, 베이트 캐스팅 릴 듀얼 브레이크 시스템 릴 eight KG Max Drag 십일 플러스 일 BBs 육, 삼 대 일 고속 이만 삼천이백구십칠 원 육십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astKing-Spartacus, Spartacus Plus 낚시 릴, 베이트 캐스팅 릴 듀얼 브레이크 시스템 릴 eight KG Max Drag 십일 플러스 일 BBs 육, 삼 대 일 고속 이만 삼천이백구십칠 원 육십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